추천해드린 대로 가장 스탠다드 형태로 구입을 하신 분입니다. 딱 3일 정도에 맞게 만들어진 차량입니다. 물론 더 쓸 수 있습니다. 뭐 5일 정도, 어떤 분들은 장박 열흘 보름씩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장박을 하시게 되면 저희는 신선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창의적인 생각으로 계속 뭔가를 개선시켜 나가는 현장에서 연구실이 겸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일하는 순간 저희가 연구를 같이 하는, 병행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일부러 휴일 근무, 그리고 야근 이런 것들을 잘 하지를 않습니다. 오늘 같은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게 단어 중에 하나가 수납입니다. 수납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수납, 수납, 수납 이런 얘기를 반복을 해드리는 거고요. 자, 요소님의 경우도 거의 한 3개월 정도를 기다리셔서 구입을 하셨고요. 저는 맨 처음부터 화학 배터리 자체를 쓰지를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기술이 발전해서 더 좋은 게 있는데 굳이 공간을 없애가면서 화학 배터리를 쓸 이유가 없거든요. 그리고 효율이 좋은 것도 아니고 결국은 10년을 생각해 본다 그러면 화학 배터리를 구입해서 무거운 거를 들고 다니는 거나 인산철 배터리를 하나 갖고서 10년을 쓰시는 거나 이게 어떻게 봐서 인산철 배터리가 더 저렴한 겁니다. 그래서 그걸 알기 때문에 5밴으로 한다고 그러면 딱 요 정도 사양까지가 저희가 추천드리는 사양입니다. 이 정도까지만 딱 하시면은 크게 돈 들어갈 일은 없으실 거다라고 판단. 양모터를 쓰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천연재료입니다. 인체에 무해한 재료들이 들어가 있고, 뭐 단열 효과나 방음 효과가 우수한 거는 뭐 당연한 얘기고요. 그리고 난연자재입니다. 불이 붙어도 불이 확산이 되지 않고 자연 소화가 됩니다. 지금 문을 닫아 볼게요. 소리를 비교해 보시면 이게 느껴집니다. 자, 이 정도로 단열 방음이 되면 이게 그 내부가 그냥 실내가 조용합니다. 저희 차가 이제 이렇게 단열 방음된 차량들이 요번 겨울이 지나면은 이제 저희 거 보시고 소문이 제가 봐서 날 것 같습니다. 이미 벌써 2, 3개월 대기할 정도로 저희가 지금 주문이 많이 밀려 있는데 현재로서는 2, 3개월 대기하시는 거 어쩔 수 없이 뭐 예약을 기다리셔야 되고.
김민석 스님, 어서 오십시오. 드디어 집수리의 고수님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마이캠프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5인승 밴 차량을 이용해서 2인승 2인치침 정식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한 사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밴 차량으로 구입하신다 그러면 5인승으로 꼭 구입하시길 추천을 드렸고요. 추천해드린 대로 가장 스탠다드 형태로 구입을 하신 분입니다. 2열이 있는 냉장고도 그렇고 270A에 3일 정도를 쓸 수 있는 딱 그 정도에 맞게 세팅되어 있는 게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게 요 사양입니다. 왜냐하면 이 차량은 딱 3일 정도에 맞게 만들어진 차량입니다. 물론 더 쓸 수 있습니다. 뭐 5일 정도, 어떤 분들은 장박 열흘 보름씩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장박을 하시게 되면 기본으로 안으로 들어가는 짐들이 매우 많습니다. 저희가 이거를 설계를 할 때 이 안에 수납 공간을 넉넉하게 만들어 둔 거는 그런 최대의 사항을 대비를 해서 이너 수납 공간을 많이 만들어 놓은 거고요. 실제로 가끔 가다가 들려서 뭐 다른 거 점검 받으러 오시는 손님들의 짐들을 보면 사실은 내부가 거의 짐으로 가득 차 있는 것들을 저는 많이 봤습니다. 차를 소개시킬 때마다 항상 수납, 수납, 수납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는 게, 여러분들도 다니시다 보면 계속 물건들이 내부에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안 쓰는 것들은 빼고, 그리고 겨울용 짐은 빼시고 여름용 짐은 빼시고, 계절에 맞게 짐들을 계속 교체하면서 관리를 해주셔야만 차를 좀 더 가볍고 내부 여유 공간을 가지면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딱 요 정도에 맞게 필요한 짐들 최대한 이동식으로 설치를 하시라고 권장을 해드립니다. 자, 저희가 웬만하면 야근을 잘 하지를 않는데요. 왜냐하면 저희는 신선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창의적인 생각으로 계속 뭔가를 개선시켜 나가는 현장에서 연구실이 겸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일하는 순간 저희가 연구를 같이 하는, 병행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창의적인 생각을 계속 하려면 야근을 하거나 이렇게 해서는 창의적인 생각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제가 직원들한테 얘기할 때 가급적이면 야근을 하지 말고 근무 시간에 함축적으로 일을 해서 집중해서 일을 하는 것들을 추천을 합니다. 왜냐하면 여태까지 했던 것들이 야근해서 늦게까지 해갖고 나왔던 그런 결과물들이 그렇게 좋은 성과를 내지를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가치 있는 일과 창의적인 생각들을 가지고 일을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더 나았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일부러 휴일 근무 그리고 야근 이런 것들을 잘 하지를 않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뭐 예외사항으로 야근을 하면서 이렇게 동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지금 5밴 같은 경우에는 워크스루 타입으로 계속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워크스루 타입으로 하게 되면 좋은 게 있습니다. 침상의 경우는 워크스루 타입으로 하게 되면은 이 안에 걸터 앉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긴 짐을 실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손님의 경우도 간혹 긴 짐을 실어야 될 경우가 있다고 해서 최대 사이즈가 몇이나 되는지를 여쭤보고 구입을 하신 겁니다. 선택을 하신 겁니다. 저희 거 최대 길이가 2m 정도가 좀 넘는 거를 실을 수가 있습니다. 2m가 되는 짐을 실을 수 있다는 게 저희 워크스루의 장점이고요. 이렇게 차 안으로 캠핑을 하시다 보면 차 안으로 들어갔다 나왔다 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워크스루 타입으로 제작을 해서 해놨고요. 그리고 왼쪽 오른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도, 뭐 수납 공간도 사이즈도 꽤 많이 들어갑니다. 여기 75cm, 높이가 40cm, 깊이가 한 16cm 정도 되는 좌우에 비슷한 공간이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포켓 공간, 이게 짐들이 굉장히 많이 이게 수납이 됩니다. 이 넓은 공간이 다 수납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수납 공간들을 다 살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워크스루 타입에다가 2열에 있는 장까지 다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게 단어 중에 하나가 수납입니다. 수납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수납, 수납, 수납 이런 얘기를 반복을 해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는 이 포켓 공간들도 작은 것들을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되겠습니다. 워크스루 타입으로 하게 되면은 이렇게 수납이 풍부하게 만들어질 수가 있고요. 이 공간에 자전거 두 대가 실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니까 수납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러분들 결국 다니시게 되면은 알게 되십니다. 자, 수납 다음으로 중요한 게 침상의 사이즈거든요. 이렇게 양쪽 벽을 만들고도 침상의 넓이를 120cm를 확보를 한 회사가 많지 않을 겁니다. 양쪽 벽에 수납 부분을 두고 120cm에 2열을 확장하게 되면 이 정도의 수납력을 가지고 182cm의 침상 면적, 그리고 넓은 쪽은 146cm가 되는 이런 침상 면적을 만들기가 쉽지 않은 기술입니다. 이게 저희는 146cm, 두 명이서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그 정도의 사이즈를 확보를 하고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수납과 침상의 면적, 이 부분들에 대해서 사이즈를 제공하기 때문에 저희 제품을 선택하시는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요소님의 경우도 거의 한 3개월 정도를 기다리셔서 구입을 하셨고요. 지금 뭐 2열에 있는 이런 서랍 부분이라든가, 그리고 화장실에 들어갈 수 있는 자리, 화장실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화장실마다 사이즈가 다 달라서 저희가 이동식 화장실을 여기다 갖고 다닐 수가 있고요. 요 안에서 이제 식사를 했을 때 식탁하고, 또 여기 내부에 있는 요 부분에서는 싱크대가 되겠고요. 그리고 USB 수도를 이용한 전동 수도를 이용해서 여기서 간단하게 설거지를 할 수 있는 주방 부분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오마이캠프는 처음부터 인산철 배터리를 쌓아왔습니다. 인산철 배터리를 쌓아왔기 때문에 세미 캠핑카 부족하지 않습니다. 자신있게 얘기해 드리는 게, 저는 SUV급이나 세미 캠핑카 쪽에서 더 확장을 할 수는 있지만 더 확장을 하지 않는 게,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캠핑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 큰 차로 제가 확장을 하지 않는 겁니다. 물론 더 큰 차를 하게 되면 저희도 비용을 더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차가 크면은 작업 시간이 오히려 줍니다. 이런 세세한 과정들이 없고 곡선이 많지가 않아서 그냥 큼직하게 딱딱딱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저희가 작업하는 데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 작은 차를 계속 추천드리면서 해드리는 이유는 고객의 입장에서 봤을 때 평소에 관리하기 쉽고, 그리고 가격적인 부담이라든가 여러 가지 고려한다 그러면, 그리고 안전이라든가 주행 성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고려한다 그러면은 저는 스타렉스 정도까지가 딱 적절한 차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그러니까 세미 캠핑카로서 SUV 차량들급으로서도 캠핑이 가능하게 만든 거는 저희가 처음부터 써왔던 인산철입니다. 저는 맨 처음부터 화학 배터리 자체를 쓰지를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기술이 발전해서 더 좋은 게 있는데 굳이 공간을 없애가면서 화학 배터리를 쓸 이유가 없거든요. 그리고 효율이 좋은 것도 아니고 결국은 10년을 생각해 본다 그러면 화학 배터리를 구입해서 무거운 거를 들고 다니는 거나 인산철 배터리를 하나 갖고서 10년을 쓰시는 거나, 이게 어떻게 봐서 인산철 배터리가 더 저렴한 겁니다. 그래서 그걸 알기 때문에 맨 처음부터 인산철 배터리로 공간을 이렇게 작게 270A 인산철 배터리를 적용을 하니까 나머지가 다 수납 공간으로 바뀐 거죠. 그러니까 수납 공간도 있고 침상 공간도 확보되고 그 자리에 전기시설들을 쓸 수가 있으니까 이 차로도 캠핑카로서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게 된 겁니다. 자, 이 차량에는 270A 인산철 배터리를 채용을 했고, 인산철 배터리 전용 주행 충전기를 장착을 해놨기 때문에 평소에 출퇴근하시면서 운전을 하시면 자동적으로 충전이 됩니다. 완충이 됐을 때 3일 동안 차량의 시동을 꺼도 무리 없게 배터리를 사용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용량을 갖고 있고요. 또 태양광 발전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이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낮 시간 동안은 다 태양광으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태양광 발전은 MPPT 모듈을 적용을 해서 MPPT 모듈 자체가 PWM 방식보다 더 태양광 충전 효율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MPPT 타입으로 오래전부터 사용을 하고 있었고요. 그 active cell balance 타입의 BMS를 내장한 270A 인산철 배터리 적용해드렸고, 리튬 인산철 배터리 전용 주행 충전기 달아드렸고, 그리고 220V 순정연파 인버터 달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외부인입 충전기도 달아드렸습니다. 밖에다 달지 않고 안쪽에다가 숨겨서, 그리고 코드도 안쪽에다 해드린 이유가 외부인입 충전기를 그렇게 많이 쓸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숨겨놓은 겁니다. 차에 구멍 뚫을 수 있습니다. 근데 안에 들어있는 게 가끔 쓰는 거를 밖에다 달아둘 이유가 없거든요. 주행 충전기도 충분하고, 지금 이 차량처럼 태양광 발전이 있으면은 이틀을 연장해서 5일 동안 충전을 할 수가 있는데 굳이 외부인이 충전기를 갖다 밖에다 떡하니 붙여놓을 이유가 없으니까 차량에 구멍을 안 내두고 숨겨둔 겁니다. 그냥 아쉬울 때 그때 빼서 쓰시라고 비상용으로, 오히려 저는 외부인이 충전기가 비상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외부인이 충전기를 안쪽에다가 내장을 해서 뒤에 있는 코드를 빼놔 드린 거고요. 뭐 뒤에 있는 LED 등, 그리고 실내 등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요한 시가잭들, 그리고 220V 필요한 것들만 쓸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고요. 그리고 요거는 지금 태양광 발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빨간불이 들어와 있다는 건 뭐가 연결돼 있다는 뜻이니까 이렇게 실시간으로 모니터 있어서 현재 전압과 사용하는 전류, 상태를 모니터링 할 수가 있고요. 남아있는 충전 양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시간들이 실시간 모니터로 나와 있고, 그리고 독일산 무시동 히터를 달아드렸습니다. 독일산 무시동 히터를 달아두게 되면은 환절기 때 감기 걸리기가 딱 쉽거든요. 환절기 때 깜빡 잊고 안 갖고 온 것들 때문에 캠핑을 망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독일산 무시동 히터를 추천을 드린 이유가, 언제든지 날씨가 좀만 춥다 그럼 히터를 켜시면 됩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무시동 히터까지 제가 하시라고 추천을 드렸고요. 자, 냉장고는 50리터급 적용하셨습니다. 저는 50리터급이 맞다고 누누이 얘기를 드렸어요. 왜냐하면 꽉 채우고 다니시는 게 좋지가 않습니다. 냉장고 꽉 채우고 다니시는 거 그렇게 전기도 그렇고 널린 게 편의점이고 가게들인데 우리나라 실정에 맞게, 그리고 2차 실정에 맞게 딱 50리터가 적당합니다. 그래서 제가 50리터 이동식 냉장고 계속 추천드렸던 게 그런 이유고요. 자, 오마이캠프 5밴 같은 경우에 저희가 내부 양모털 단열 방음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부에 이 속에 다 양모털들이 다 가득 차 있습니다. 양모털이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쑤셔 넣었기 때문에 나중에 차를 보수하거나 그럴 때 그 양모를 그대로 뺐다가 차 보수하고 다른 거 하고 다시 채워서 넣으면 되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양모털을 쓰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천연재료입니다. 인체에 무해한 재료들이 들어가 있고, 뭐 단열 효과나 방음 효과가 우수한 거는 뭐 당연한 얘기고요. 그리고 난연자재입니다. 불이 붙어도 불이 확산이 되지 않고 자연 소화가 됩니다. 저희가 천연 양모털을 이용한 단열 방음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바닥에도 이 상판과 똑같은 재질의 목재가 바닥에 깔려 있습니다. 근데 바닥에도 한 3cm 정도 되는 그런 단열 방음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겨울에도 바닥에서 올라오는 한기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 제품도 이렇게 보면은 그 최고급 목재를 계속 썼다라고 제가 얘기해 드리는 게 어떤 옹이 자죽이나 이렇게 메꾼 자국이 없습니다. 그 패치라고 해서 메꾼 자죽이 없습니다. 메꾼 자죽이 없고, 이 뒤집었을 때에도 뒤집지 않은 것과 되게 유사합니다. 거의 비슷합니다. 특별 주문을 해서 갖고 오는 거기 때문에 이런 자재를 구입해서 사용하기는 되게 어렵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뭐 단열방음 성능 항상 얘기해 드리는 건데 이거 다 뜯어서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지금 문을 닫아 볼게요. 소리를 비교해 보시면 이게 느껴집니다. 자, 이 정도로 단열방음이 되면 이게 그 내부가 그냥 실내가 조용합니다. 조용하고 어디 가서 있더라도 옆에 차 왔는지 잘 모릅니다. 옆에 차 왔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지 않으면 무슨 소리가 난 것 같은데, 이 정도의 단열방음 효과가 있고요. 저희 차가 이제 이렇게 단열방음된 차량들이 요번 겨울이 지나면은 이제 저희 거 보시고 소문이 제가 봐서 날 것 같습니다. 이미 벌써 2, 3개월 대기할 정도로 저희가 지금 주문이 많이 밀려 있는데, 뭐 제품들을 빨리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떤 과정도 무시하고 하면서 이런 단열 방음을 하고 하는 작업들이 다 절대적인 시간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사람을 갖다가 무조건 많이 사용한다고 해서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이런 가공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저희 이미 자동화 기기를 사용했기 때문에 단축할 수 있는 데에는 다 단축을 해놨지만, 그래도 절대적인 시간이 들어가는 그런 부분들은 단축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2, 3개월 대기하시는 거 어쩔 수 없이 뭐 예약을 기다리셔야 되고요. 막내 면회 갔을 때 제가 영하 20도에서 잡아서 압니다. 이 차량 안이, 이 단열을 한 차량 안이 무시동 히터가 간간히 돌아요. 이게 잠 자다가 이렇게 선잠 자게 되면 무시동 히터 소리가 들리거든요. 무시동 히터 소리가 간간히 들리는 게, 돌아가는 게 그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야, 단열방음 진짜 좋구나. 그래서 5밴, 3밴은 무조건 단열방음 적용하는 거로 그렇게 결정을 하고 지금의 가격대가 형성이 된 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단열방음을 하게 되면 무시동 히터도 적게 돌아가고요. 그리고 전기도 적게 먹습니다. 무시동 히터가 적게 돌아가니까 전기도 적게 먹고, 그리고 실내 조용하고 따뜻하고, 요번 겨울 나신 분들은 안 하신 분들하고 너무 비교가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또 입소문이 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사견입니다. 5밴으로 한다고 그러면 딱 요 정도 사양까지가 저희가 추천드리는 사양입니다. 이 정도까지만 딱 하시면은 크게 돈 들어갈 일은 없으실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선 요 정도까지만 하세요. 그리고 차츰차츰 필요한 것들이 있으시면 뭐 더 구입을 하시든가 사용하시면 됩니다 라고 추천을 드린 사양대로 하셨습니다. 5밴을 이용해서 2인승 2인치침의 정식 캠핑카를 구조 변경한 사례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